짜라란! 오늘은 12주 0일차 저녁 약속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차가 좀 막히네요. 제가 2016년에 연기학원에서 1년 동안 이제 연기 강사를 했었어요. 그때 제가 맡은 반이 입시반 3반, 예비반 1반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입시를 함께 했던 친구들이랑은 아직 간간히 연락도 하고 가끔씩 얼굴도 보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맛있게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청소기 돌리는 기계 고생이 많어. 오늘은 너무너무 내가 만든 토마토 파스타가 먹고 싶어서 힘을 내서 만들고 있어요. 어제 미리 토마토를 삶아서 껍질을 벗겨놨어요. 토마토 파스타.
기대해도 좋다. 요즘 엄마 아빠들은 더 꼼꼼하게 챙겨요.
우리 아이를 위해 더 꼼꼼.
봐봐. 거의 미쳐버린 과학자 같아.
V는 IR이지? E는 MC제곱이지?
오늘은 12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12주 6일차. 원래 오늘 1차 기형아 검사 결과가 문자로 온다고 했거든요. 고위험군인지 저위험군인지. 근데 지금이 이제 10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결과가 오지 않은 걸 보면 뭐 내일 오려나 봅니다. 오늘은 병원데이였어요. 제가 재신경 치료를 계속 하고 있다가 임신하면서 이제 잠깐 멈췄는데 임신 초기 때는 아무래도 신경치료가 힘들어가지고 중기나 돼야지 다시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 아래 맨 끝에 치아인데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 못 씻고 이쪽으로 씻고 있어요. 오늘은 현상을 한번 보고 임시 치료제 넣어놓은 것도 보강하고 그러려고 치과를 다녀왔고요. 그리고 저 결혼하고 스마일 라식을 했잖아요. 근데 스마일 라식하고 아직도 1.0 시력을 유지 잘 하고 있는데 3년 지나고 나서 하나 안 좋은 것은 안구 건조가 좀 있다. 근데 초반에는 더 심했거든요. 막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좀 뻑뻑함이 계속 있어서 아침에는 꼭 인공 눈물을 넣습니다. 근데 인공 눈물이 다 떨어져가지고 오늘 안과도 다녀왔고 안과가 저희 부모님 댁 근처여가지고 부모님 댁에서 저녁을 먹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배우자는 일이 있어서 나갔거든요. 임신하고 나서 이 평소 텐션의 한 70%만 사용하고 사는 것 같은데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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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왜? 여보.
<laughs>
한화파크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폭죽을 잘 만든다는 한화에서 만든 폭죽으로 LG가 우승을 했습니다. 인간의 행복에 대해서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말이야.
응.
내가 얘기한 적 있나?
<laughs>
내가 갑자기 씻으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뭔가 인간의 행복이라는 게 내가 넓어지는 경험이 아닌가.
응.
나랑 일심동체 배우자가 생기고 나를 정말 똑 닮은 자식이 생기고 나랑 생각과 가치관이 같은 그 주변의 사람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인간에게 행복이지 않을까라고 GPT한테 물었는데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하면서 얘기를 해주는데 현대 인지심리학에서 행복을 정의할 때 다루는 메커니즘과 유사한 걸로 말을 해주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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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최근 들어서 막 뭔가 돈을 많이 벌면 뭘 하고 싶지?
응.
라고 생각했더니 그렇게 뭐 딱히 하고 싶은 게 없는 것 같기도 해.
응.
그냥 내가 나의 삶이 안온하고 쉬워지고 만나기 싫은 사람 안 만나고 하기 싫은 일 안 하고 그런 게 행복일 거 아니야.
응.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 행복이라는 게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넓어지는 거다 라고 생각이 든 거지.
응. 응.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안 하는 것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더 하는 거랑 같다고 생각이 든 거지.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안 하는 건 되게 삶이 축소돼 보이는데 그거랑 같은 방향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걸 한다고 생각하면 확장돼 보이잖아.
응, 응, 그렇지. <laughs> 이거 나름이지 않나.
생각하기 나름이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태도지.
음. 아니, 마인드지.
마인드지. 행복이 뭔지 모르겠지 않아? 행복은 뭘까?
행복? 그러니까 근데 행복이 진짜 너무 생각하기 나름이어서 어려운 것 같아.
응,
나는 가끔 그냥 찬물을 먹어도 행복할 때가 있는데 그건 찬물을 못 먹었던 시절이 있어서 그렇거든.
응, 응,
가끔 두루가 이렇게 얼굴 내밀고 싱긋 웃어주는 걸 보면 그 시간을 그리워할 나를 생각하면서 그게 또 행복으로 다가오는 거잖아. 근데 행복의 범위를 어떻게 정할 건가? 내가 행복하다는 거는 뭘로 정의할 건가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응,
어떤 사람은 진짜 큰 도파민이 와야지만 행복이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
응, 응. 그러니까. 근데 다 뭐가 맞는 거가 아니니까 그냥 내가 생각해서 아, 나의 행복은 요런 거다 라고 생각하고 살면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거의 잘 잡으시네요.
예.
<laughs> TV 보면서 바닥에서 빨래 개는 게 <laughs>
아유, 어떻게 저런데? 뭐 하시죠?
귀여워서 찍는 거야. 그래도 감자가 잘 들어가는 것 같아. 고단하다.
다크서클이 더 심해진 것 같아. 폭풍 같았던 주말이 지났습니다. 5시경에 먹은 김밥과 컵누들이 잘못됐는지 체한 건지 입덧이 올라온 건지 소화가 안 되고 위경련처럼 위가 엄청 아프다가 결국에는 다 구토를 하고 잠이 들었어요. 평소처럼 토 한 번 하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다음날 교회를 그 와중에 가고 싶어가지고 죽을 먹고 출발하려고 죽을 세 숟가락 먹는 순간 또 다시 구토를 해버렸어요. 제가 원래도 위가 좀 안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 20대 초중반? 네, 그때도 한 번 이제 구토를 시작하면 멈추지가 않아가지고 막 입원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염증 수치가 엄청 올라가서. 그래서 혹시 막 그렇게 될까봐 갑자기 막 엄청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도 계속 뭘 먹으면 토할 것 같고 그래서 결국에는 일요일날 다니던 산부인과에 가가지고 수액이랑 영양제를 맞고 돌아왔고, 돌아와서도 막 물 먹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도 토하고 막 이랬어요. 그러고 나서 또 자고 일어나니까 좀 위통은 계속 있는데 이제 흰죽 같은 거 먹으면서 좀 다스리고 있고요. 구토가 끝나니까 조금 살 것 같아요. 엄마가 어제는 밤 늦게 오셔가지고 막 같이 있어주시고 오늘은 또 죽도 끓여다 주셔서 엄마가 끓여준 감자죽을 먹고 많이 힘을 냈습니다. 살이 더 빠졌더라고요. 제가 아파서 배우자도 고생을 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저 챙기느라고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
불쌍해.
<laughs> 그래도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켤 수 있는 상태가 된 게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계속 토덧을 계속 달고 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희 엄마도 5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 드시고 막 맨날 토할 게 없어서 위에까지 토하시고 결국에는 막 일주일씩 입원하고 저희 시어머니도 10개월 동안 계속 입덧이 있으셨다고 그랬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너무너무 위대한 것 같아요. 모든 엄마들이. 근데 저는 아직 위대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난 너무 나약해 막 이러면서 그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힘을 내보겠습니다. 화이팅! 배우자도 화이팅!
가을이야. 오늘은 전원할 병원 첫 진료 날이었습니다. 1차 기형아 검사를 한 원래 다니던 병원에서 2차 기형아 검사까지 해야 돼가지고 이달 말에 2차 기형아 검사를 거기서 하고 22주에 정밀 초음파부터 지금 전원하려고 하는 병원으로 완전히 옮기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처음 진료하고 기록 같은 거 옮겨놓고 했습니다. 광복이는 잘 있대요. 그리고 제 난소의 혹도 조금 줄었더라고요. 속은 좀 쓰린데 밥을 먹어야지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귀엽다. <gasps> 우와, 진짜 조그맣다, 그지?
새우 냄새.
뚜루가 이런 고구마 말랭이를 사왔거든요. 근데 고구마 말랭이인 줄 알고 사왔는데요.
고구마네? <laughs> 그냥
그냥 고구마잖아.
이게 들어있네. 사진이 실제와 같습니다.
말랭이라며.
고구마네. 먹어보자.
입덧은 언제 끝나나요? 야도란처럼 끝난다던데.
야도란.
<laughs> 구토가 멈춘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이제 기운을 내서 바깥 생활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군요. 손이 아파?
너무 아파.
헉? 진짜?
나는 이제 끝났어.
끝났네.
멀어져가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 아파요.
손이 아파요?
손이 하얘졌어. 그 김광석 까만 책 좀 찾아주세요. <laughs> 그게 없어졌어요. 그게 저의 전부인데 거기에 타부가 다 있어. 건망고 왔나 보다.
건망고에 비처럼 출발하는 그.
지금은 그냥 돼지. 겉만 거.
오늘은 13주의 마지막 날! 지금 저의 상태는
하루에 30분 건강해요. 23시간 30분 안 좋고 30분 건강해요. 밥 먹고 15분 건강했다가 그리고 씻고 자요.
맞아요.
안녕.
요즘에 제가 그렇답니다. 밥 먹고 15분은 괜찮은데 또 시간이 지나면 소화를 해야 돼서 그런지 위를 누가 이렇게 막 잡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러면서 있어요. 딱 걸렸어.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지?
휘낭시에 먹어도 돼?
그래서 저 콜라를 안 넣어놓은 거구나.
차면 맛없어.
이미 휘낭시에를 먹으려고 넌 마음을 먹었었구나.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콜라만 먹으려고 했어.
그래서 콜라를 저렇게 남겨놓고 있다가
그렇지 않아. 콜라만 먹으려고 했어.
지금 나한테 슬쩍 물어보는 거구나.
응, 그렇지 않아. 콜라만 먹으려고 했어.
다 계획이 있었구나, 너는.
계획은 없어. 콜라만 먹으려고 했어.
먹어. 어제는 야밤에 앙버터 소금밥을 빵을 혼자서 뇸뇸.
그거 맛있어. 어머님한테 잘 먹었다고 전해드려.
자다가 잠깐 나와봤더니 옷에 골전도 이어폰 끼고 혼자서 소금빵을 아주 소리도 없이 먹고 있더라. 소리도 안 나게 먹고 있다.
녹여 먹었다는 사실.
일부러 소리 안 나게 먹은 거지.
아니야. 그냥 조용히 먹었을 뿐이야. 자, 뭐 TV 다른 거 틀어볼까?
아, 귀여워 죽겠네. 돼지.
좋아. 오늘은 돼지할게.